미국에서 온 막내딸이 김장 배추를 집어들더니 마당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가족들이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70살 김점순입니다. 위암 항암약을 먹어요. 그런데 이런 나에게 친정 김장을 부탁한 며느리, 도와준다던 남편은 20포기만 하고 TV를 봤어요. 난 혼자 김장을 버무리다 쓰러졌습니다. 이런 제 모습이 안타깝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 10년 만에 미국서 돌아온 막내딸 은혜. 내 피 맺힌 손을 보더니 온 가족을 마당으로 불렀어요. 은혜가 소리쳤어요. 엄마는 위암 환자예요. 그리고 김장 배추를 집어 던졌습니다. 50년 가족 위에 헌신하고 위암 얻은 엄마한테 혼자 김장 100포기를 시켰어요? 그날 남편이 무릎 꿇었어요. 내가 사람도 아니었소. 난 50년 만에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참았던 내 마음을. 막내딸의 참교육. 전체 이야기 구독하고 본영상 보러 오세요.